별아, 오늘 뭐 했어? 별이 오늘 뭐 했어? <gasps> 별이 오늘 뭐 했어요?
아무 의심 없이 순양생활과학 주식을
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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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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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우리가 그렇게 미리 조치하면 그때 공격이 방송 준비 가처분 신청 언제로 볼까요? 근데.
에, 입 돌아갔어. 별이, 입 돌아갔는데. 오잉. 잘 잤어? 별아, 우리 별이 뭐해? 별아, 별이. 엄마 좋아? 별아, 엄마 어딨어? 응? 별이, 아빠 어딨어? 아빠 어딨어? 아빠 어딨어요? 아빠 거기 있어? 왜? 별이, 뭐 할 말 있어? 뭔데? 응? 할 말이 뭐야? 응? 다 놀았어? 저 갖고 와. 저 갖고 와. 저 갖고 오세요. 갖고 오세요. 아니, 저 갖고 와. 저 갖고 오세요. 응? 별이, 저 갖고 와. 저 갖고 와. 아, 그거 갖고 와, 갖고 와. 빨리 갖고 오세요. 야, 너 알아들었잖아. 야. 야, 어디 가냐? 야, 어디 가? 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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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뭐 했어? 별이 오늘 뭐 했어? <gasps> 별이 오늘 뭐 했어요?
아무 의심 없이 순양생활과학 주식을 사.
그땐 내가 천재인 줄 알았는데 금방 졌죠. 뭐 별 수 있나요? 죽어라 하는 수밖에.